네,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수학여행 가기 전에 안전교육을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아이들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가 아니라 그거 자체를 작은 챗봇을 만들어서 제공한다면 좀 더 아이들이 참여하고 또 안전교육의 효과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사이트는 getcody.ai라는 사이트고요. 기본적으로 이 사이트 속에 아이들에게 교육할 PDF 파일을 넣으면 이 자체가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대답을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우선 회원가입을 하시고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나서 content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content를 클릭을 하시고 나서 내가 아이들에게 제공할 자료를 폴더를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만들었는데요. 수학여행 안전교육이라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 누르고 수학 여행 안전교육 시리즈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종의 내 컴퓨터에 폴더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곳에서 내가 직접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PDF 파일을 올려도 되고 웹페이지를 올려도 됩니다. 저는 가정통신문 내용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네, 가정통신문 국외 체험학습 최종 안내 가정통신문이라는 내용을 이렇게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다만 이 용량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은 네, 감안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게 되면 추후에 비용도 추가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learned라는 것이 나오게 되면 이 인공지능이 이 가정통신문을 학습을 하겠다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끝나고 나면 우리는 여기 봇에 가면 됩니다. 자, content를 넣었기 때문에 이제 챗봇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아까 테스트했던 거고요. 여기에다가 수학, 여행, 안전교육, 챗봇이라고 해보고요. 네. Bot description이니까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GPT 3.5 버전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컨셉을 잡을 때 general은 말 그대로 일반적인 건데 knowledge를 클릭을 하면 이것이 지금 어떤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답을 하는가거든요. 이때 방금 우리가 업로드했던 이 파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I의 이름 수학, 여행, 안내, 안전교육 도우미 이렇게 하면 될 것이고요. 챗봇의 이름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챗봇 자체가 creative 하면 이야기를 좀 지어내서 만들 것이냐, 아니면 균형 잡힐 것이냐, 아니면 사실 전달이냐. 우리는 안전교육이니까 사실 전달 쪽으로 가시겠고요. 그 다음에 바람직한 아웃풋 타입도 answering 정도로, 그 다음에 네, giving advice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언어는 어떤 언어로 여러 가지 언어가 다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same language as the user's question이니까 상대방이 물어본 언어를 토대로 대답하겠다. 즉 한국말로 물으면 한글로 답하겠다 라고 되어 있고요. 네, 그냥 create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학여행 안전교육 챗봇이 만들어졌고요. 얘를 점 3개를 클릭을 하시면 embed가 나옵니다. Embed가 나오면 학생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링크가 나오고요. 세팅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보여준 메시지인데요. 예, 가게 되신 걸 축하드려요. 이렇게 적어볼까요? 그 다음에 아이콘 모양도 바꾸실 수 있고요. 뭐 색깔도 이렇게 저렇게 바꿀 수 있고, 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반적으로 그냥 요 값 그대로 간다고 하고요. 물론 iframe도 넣으실 수 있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이 링크를 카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새 창에서 즉 아이들에게 이 링크를 주시면 되겠죠. 그럼 아이들에게 수학여행 안전교육을 할 때 이 링크 속에서 예를 들면 귀가 시간 해보겠습니다. 귀가 시간 언제 집에 가니? 라고 했을 때 PDF를 바탕으로 얘가 대답을 해줄 텐데요. 네, 아마도 3.5가 이렇게 좀 속도가 빠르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 나오는 동안에 네, 보시면 최종 안내 가정통신문에 따르면 귀가 시간은 6시 30분 이후입니다. 뭐 이런 정보가 나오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챗GPT가 막연한 정보를 하는 거라면 이거는 아이들에게 이렇게 내가 제공하는 PDF 파일 안에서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링크를 주는 게 조금 별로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소 줄이는 방법은 ka.do인데요. 저는 이걸 자주 사용하는데 여기서 어드밴스드를 누르고요. 내가 지금 이용할 주소를 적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주소를 이렇게 만드시면 학생들에게 이 주소를 주면 아까랑 동일하게 아이들이 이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PDF 기반으로 아이들에게 수학여행 안전교육하는 것 안내를 드렸고요. 제가 아까 짧게 보였지만 이거 이외에도 아이들이 뭐 독도와 관련된 파일을 넣고 독도 지킴이라는 챗봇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활용 방법은 다양할 것 같습니다.